네, 7월 13일 월요일 사도행전 9장 1절부터 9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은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속담에 그 개꼬리는 3년 묵어도 황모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좀 약간 익숙하지 않은 말이죠. 이 속담에서 그 황모가 뭐냐면요, 그 옛날에는 글을 쓸 때 붓을 쓰잖아요. 근데 그 붓 중에서도 굉장히 매끄럽고 탄성이 좋은 붓이 그 황모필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중국에서 그 명품 붓인데 이걸 만들려면 족제비 꼬리털이 필요합니다. 이 족제비 꼬리털을 이렇게 채취해가지고 그걸로 곧바로 만들진 또 못하고 굴뚝 밑에 그 족제비 꼬리털을 오래 묵혀서 그 족제비 꼬리털에 있는 모든 기름기를 빼서 만드는 게 황모필이라는 겁니다. 그렇게 좋은 붓이래요, 그게. 근데 문제는 이 족제비 꼬리털을 구하는 게 정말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황모필을 만들고 싶어도 쉽게 만들지를 못해요. 근데 이 족제비털 구하기가 힘들다고 해서 저기 지나가는 똥개 그 꼬리털을 뽑아다가 3년을 묵힌다고 해봅시다. 그러면 그 개의 꼬리털이 황모가 되겠습니까? 안 된다는 겁니다. 애초에 재료 자체가 개털로는 황모를 만들 수 없다라는 겁니다. 이 속담에 하는 말이 그거예요. 개꼬리는 3년 묵어도 황모되지 않는다. 예를 들어서 이럴 때 쓰죠. 그러니까 누가 한번 10만 원을 빌려갑니다. 근데 안 갚아요. 근데 또 어렵다고 이번 한 번만 봐달라고 또 10만 원 빌려갑니다. 그래서 이번엔 정말 마지막이야 생각하고 또 빌려줬는데 이게 또 반복이 되는 겁니다. 또 오는 거예요. 또 10만 원 빌려달라는 거예요. 근데 옆에 있던 사람이 이제 말해주는 겁니다. 개꼬리는 3년 묵어도 황모 안 돼. 야, 쟤 결국 네 돈 안 갚을 애다. 봐주지 마. 그냥 연 끊어. 이렇게 말할 때 쓰는 말이 개꼬리는 3년 묵어도 황모는 안 된다. 이 말입니다. 예, 사실 근데 진짜 사람들이 그런 것 같아요. 초등학교 친구들을요, 진짜 한 10년 넘게 지나서 한번 만난 적이 있는데 그 이야기해보니까 진짜 달라진 게 없는 거예요. 그때 그 모습입니다. 이 사람의 품성과 천성이요, 그토록 어린 시절의 모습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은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달라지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. 이게 좋은 것도 그대로인데 나쁜 것도 그대로입니다. 동창 만났는데 그 특유의 그 재밌었던 개그 느낌이 있거든요. 너무 좋아요. 근데 싫었던 모습이 있습니다. 상대방을 깎아내리면서 막 이렇게 유머하는 게 있는데, 그러니까 사실 그 모습 기억이 안 났거든요. 10년도 전에, 더 넘게 전에 모습이었으니까 이게 잘 기억이 안 나죠. 생각이 안 나는 게 정상이죠. 근데 그 친구가 자기도 모르게 웃으면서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기억이 나는 겁니다. 와, 똑같다 쟤 진짜.
좋은 것도 그대로인데 그 좋지 않은 것도 진짜 그대로다. 사람 진짜 안 변한다. 이거를 느낀다는 겁니다. 그래서 사실 진짜 지혜로운 게 뭐냐면요, 나랑 안 맞는 사람은, 정말 나랑 부딪히는 게 많은 사람은 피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서로 다른데 굳이 부딪히는데 그거 계속 그 자리에 있어도 그거 별로 안 바뀌고 힘들기만 합니다. 근데 절대 피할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. 무슨 짓을 해도 절대 피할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게 누구냐면 나 자신이에요. 나 자신. 내 스스로. 사람은요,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. 이거를 메타인지라고 하는데, 자기 자신에게 와, 이거는 진짜 아니다. 이거 꼭 바꿔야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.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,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서 내 삶이 정말 변화되기 원합니다. 내 삶이, 나의 행동이, 모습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모습으로 변화되기 원합니다. 근데 어떤 부분에서는요, 진짜 내가 별의별 노력을 다 해도, 해볼 수 있는 걸 다 해봐도 진짜 안 바뀌는 게 있습니다. 그런 모습을 내가 발견하잖아요. 그러면 자기 자신이 너무 싫어요. 내가 너무 싫습니다. 자존감은 자존감대로 떨어지고 죄책감은 막 정말 정말 점점 커집니다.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막 뭘 해도 변하지 않는 거예요, 내가. 그럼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아까 속담 얘기했던 것처럼 나 원래 이런 사람인가 보다. 아, 나는 정말 답이 없는 사람인가 보다. 왜냐면 진짜 안 변하니까요. 근데 그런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. 정말로 답이 없어 보이는 사람. 그게 누구냐면 사울이에요, 사울. 1절 보시면 사울이요, 그 수많은 사람들을 옥에 가두고서도 여전히라는 단어가 써 있습니다. 여전히. 여전합니다. 그 기세가, 그 살기가, 자기의 그 주장이 여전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수없이 듣고 있지만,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라는 그 초대교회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듣고 있지만 그 말씀이 사울에게는 전혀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. 자기 생각대로 여전히 이들을 감옥에 가두려고 합니다. 교회를 부시려고 합니다. 대제사장을 찾아가서 다메섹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받으려고 하는데 그 공문 내용이 뭐냐면 그 다메섹 지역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이 있으면 남녀를 막론하여서 결박해서 예루살렘에 잡아올 수 있는 그런 내용의 공문을 받으려고 합니다. 그런 권한을, 그런 것들을 위임받으려고 해요. 내가 그걸 하겠다는 거잖아요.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을 나는 절대 볼 수 없다. 난 예수님을 대적하기로 작정했다. 말씀을 못 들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씨알도 먹히지 않는 그 상태, 그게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. 진짜 답이 없는 상태죠. 근데 그 사울이 변화되기 시작해요.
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사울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. 3절 같이 읽어볼까요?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. 홀연히. 홀연히라는 단어는 또 언제 썼죠? 사도행전 2장에 그 성령, 마가의 다락방에 그 성령님이 오실 때 모습이 홀연이라는 단어가 써있죠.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그때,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 상황 가운데, 그런 사울의 삶의 여정 가운데 홀연히 빛이 나타나는 거예요. 홀연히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. 이 빛이 누구입니까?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하나님이 그 자리 가운데 임하시기 시작하세요. 구하지도 않았고 바라지도 않았는데 그의 삶의 어떤 순간에 홀연히 나타나십니다. 홀연히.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만난 뒤에 사울이 어떻게 되냐면 8절 보지 못한 상태가 돼요. 앞을 보지 못한 상태가 되고 9절 보시면 식음을 전폐하게 됩니다. 그의 삶이 자기의 생각대로 움직이는 그 삶이 철저하게 멈춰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. 아무도 멈출 수 없을 것 같았던 그의 삶이 홀연히 나타난 그 빛 때문에 멈춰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. 멈춰졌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이게 은혜입니다. 이게 은혜예요. 절대 우리의 노력으로 생각으로 어떤 방법으로 멈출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삶의 악한 모습들이 멈춰진다는 거예요. 우리 삶에 이런 은혜를 구하기 원합니다. 우리 삶에, 내 삶 가운데 주님 홀연히 빛을 비춰주시옵소서. 그리고 내 주변 가운데 절대 변할 것 같지 않는 그 사람들에게도 이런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. 홀연히 빛을 비춰주시옵소서. 우리는 예상하지도 기대하지도 못하지만 주님께서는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모습으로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베푸시기 원하는 사랑의 하나님임을 내가 믿습니다. 주님, 홀연히 그 은혜의 빛을, 그 빛을 비춰주시옵소서. 그리고 그 빛이 비춰지면 어떤 증상이 나타난다고요? 절대 끊을 수 없고 바꿀 수 없고 멈출 수 없었던 그 행동들이, 그 성격들이, 그 마음들이 멈춰지기 시작합니다. 눈이 멀어버려요. 식음을 전폐합니다. 어떻게 하니까? 예수님을 만나니까요. 홀연히 그 빛이 비춰지니까요. 예수님을 만나니까요.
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는요, 대가가 없습니다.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의 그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대신 죽으셨고 3일 만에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. 이미 그 값을 다 치르시고 승리하셨습니다. 해결하셨어요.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. 그 은혜가 어떤 특정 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주어졌어요. 그래서요, 우리 눈엔 정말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사람도요, 홀연히 빛이 비춰지기만 하면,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180도 변화되는 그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. 사울처럼 전혀 그 말씀이 정말 씨알도 안 먹힐 것 같은데 그 삶에 변화가 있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은혜는 내 삶에서도 동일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. 홀연히 빛이 비춰질 때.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의 삶을 시작하실 때 이런 부분들을 좀 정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어떤 사람에게 내가 와, 이 사람은 진짜 답이 없다. 정말 이 사람은 답이 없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리고 내 스스로에게 와, 이건 진짜 안 된다. 이건 진짜 어떻게 해도 안 된다 라는 그 부분들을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 가운데 오늘 사울에게 비춰진 것처럼 홀연히 빛이 비춰지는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 빛이 비춰질 때 절대 멈춰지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악의 굴레 가운데, 그 죄의 굴레 가운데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것을 믿습니다. 홀연히 빛이 비춰질 때 그 사람의 삶에 변화가 있고 내 삶에 변화가 있기 시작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오늘 하루도 그 은혜를 사모하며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